건강해지려고 시작한 저염식. 그런데 왜 몸은 더 무겁고 기운이 없을까요? 평소 싱겁게 드시던 50대 박모 씨는 원인 모를 두통과 무력감에 시달렸습니다. 검사 결과 원인은 놀랍게도 소금 부족이었습니다. 우리 몸의 전해질 균형이 깨지면 생명유지 장치에 비상이 걸립니다. 지금부터 몸이 보내는 SOS 신호 4가지를 확인하세요. 첫째, 물을 마셔도 갈증이 안 풀립니다. 나트륨이 없으면 물이 세포 속으로 흡수되지 못하고 겉돌기 때문이죠. 둘째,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납니다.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조절하는 전해질이 바닥났다는 증거입니다. 셋째, 머리가 무겁고 핑 돕니다. 혈압이 너무 낮아져 뇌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면 어지럼증이 나타납니다. 넷째, 소화가 안 되고 더부룩합니다. 위산의 원료가 바로 소금의 염소 성분이기 때문입니다. 무조건적인 저염보다는 내 몸에 맞는 적정염이 중요합니다. 구독하시고 더 건강한 식단 정보를 받아보세요.